빠빠. 어야.
엄마 빠빠. 엄마 danke schön. 여러분, Guten Morgen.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쁘게 생기셨네요.
아.
<laughs> 엄마.
So schnell.
제가 장보러 가겠다고 했는데도 할 일이 없으니까 갔다 오겠다고 87세 나이에 걸어서 한 20분 정도의 거리를 혼자서 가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조금 걱정이 돼가지고 뛰어 따라왔는데 겨우 간신히 따라잡을 정도의 속도로 걸어오셨습니다. 다행입니다, 엄마. 아, 참고로 여러분, 제가 엄마 엄마 하는데 제가 한국어로 엄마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독일어로 할머니를 뜻하는 말이랍니다.
<laughs> 어, <laughs> schönes Bild. 감동이다.
안전하게.
너무 따뜻해서 마음이 몽글몽글해.
엄마.
<laughs>
제가 훨씬. 자, 할머니랑 지금 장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마법의 가방인데
자,
엄청 많이 들어오네요. 아, 드디어 손을 잡았습니다, 리짜씨. 약간 손 잡히는 것 같기도 하고. 야, 本当に本当に綺麗ですよ. 와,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가지고 지금 자전거를 세워가지고 찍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제 랑엘리반 떠납니다. 오늘 3시에 이제 비엔나로 가서 거기서 집 정리하고 내일 새벽에 런던으로 출발합니다. 저희가 영국에 가는 비행기가 아침 7시여가지고 4시 40분에 나와야 돼요. 거의 잠을 못 자지 않을까.
떠나기 마음이 좀 그렇지만은 언젠가 가야 되니까. 근데 정해진 기간 내라서 더 보려고 하고 느끼려고 하고 만끽하려고 했던 것 같아가지고 진짜 좋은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 더 소중했던 것 같아.
진짜 소중한, 생각이 날 것 같아요. 이 자전거 타고 막 그랬던.
맞아.
내년엔 또 오자고요.
그러니까 또 와야지.
마가
안녕.
너무 즐거웠고 힐링 많이 받았어요.
오, 선수인데. 안녕, 방들아. 한 달간 고마웠어.
여기 누구 계시는 거 아니죠?
<laughs>
야, 어떠세요? 이제 랑엘리반을 떠나는 기분.
우리가 지금 비엔나에 나머지 짐이 다 있잖아. 그래서 가서 또 이제 정리해야 되잖아.
그러게.
근데 여기를 떠나는 게 더 뭔가 마음이 몽글몽글 할 것 같아. 이게 할머니가 계시니까.
그러니까 설마? 설마 벌써? 벌써요?
아니, 나 그동안 하나도 생각 안 했거든?
근데 왜 갑자기?
갑자기 뭔가 가려고 하니까 조금 괜찮아.
얘들아. 근데 할머니는 성격이 쿨하셔가지고 굉장히 쿨하셔가지고 지금 좀 까먹지 마?
왜 그래요? <laughs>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속으로는 굉장히 우리를 또 보고 싶어 하실 거예요.
그렇죠.
오케이. 아, 끌어.
빠빠.
Oh ja, das da war's. Und ich wünsche euch alles Gute, gell?
Ja.
Auch in London noch alles Schöne und einen guten Aufenthalt. Und kommt's gut hin und kommt's überall gut <laughs> hin.
Ja, ja. Okay.
Und gut, dann macht's es gut.
Dankeschön. Ja. Dankeschön dir auch.
Ja.
Wir kommen wieder bald.
Ja, gut.
빨리 올 거지, 다시?
그럼.
Werden wir sehen, jetzt hast du schon wieder kalte Hände dabei, ist eh so heiß drauf.
<laughs> Ja.
엄마,
<laughs> Hallo,
엄마.
本
alles Gute.
当にDanke schön.
잘 지내고.
Bitte.
또 맞아. 그 내년에 또 오겠다고 말씀드려줘.
Wir kommen wieder nächstes Jahr.
Ja, gut.
금방이라고.
응.
Ja, na so gut.
Ja.
<laughs> Mach mal.
아, 엄마 뭉클 하신 것 같은데?
Gut.
나 신발 신어야 돼가지고.
응? 아직 안 신었어?
<laughs> 약간 분위기.
Noch nicht?
<laughs>
Letztes Mal.
<laughs>
Ja. Das war so schön.
Alles Gute, gell? Für euch.
Wir rufen dich auch mal an.
Ja, gut.
Vielen, vielen Dank.
Bitte.
Das war schöne Erinnerung.
Ja, das glaube ich.
좋은 추억이었지?
너무너무.
Hoffentlich habt ihr es in London auch <laughs> schön.
Dankeschön.
Alles Gute.
알았어. Danke schön.
So.
아, 나도 엄마 마지막 오케이 한번.
Oh, er wollte doch noch einmal.
Bye bye.
<laughs>
Danke schön.
Papa. Okay.
오케이. 엄마 danke schön.
Papa.
엄마 빠빠. 엄마 danke schön. 아, 진짜 엄마 ich liebe dich. Ich liebe dich. Danke schön.
갔어요. 내년에도 뭔가 모르겠다. 어머니 원래 무뚝뚝하셨잖아.
그래, 글썽 그러시던데.
그러니까 계속.
만남이 있으면 이별도 있지만은 또 만남도 있으니까 또 엄마 내년에 또 뵈러 오자고.
그렇지. 그렇지. 다음에는 그 손녀 손자랑.
좋아.
아, 내가 그건데.
아, 그렇지, 그렇지. 진짜 진짜 Danke schön. 너무너무 즐겁고 그 happy한 그런 기간이었습니다. 이거 그 독일어로 좀 번역 넣어줘야 돼?
네.
뭐 보실 수 있으니까.
오케이.
<laughs> 그 엄마가 계시는 집이라서 너무 더 좋았고 그 따뜻함 속에서 정말 즐겁게 행복하게 우리 둘이 지낼 수 있었습니다. 오늘 건강하시고 또 금방 또 오겠습니다.
<laughs>
Vielen Dank.
너무 잘해. 근데
그동안 많이 많이 독일어 번역 통역하느라 수고했다.
아, 고마워.
ありがとうね.
그냥 일본어로 맨날 해줬는데. 근데 뭔가 이런 말 하면 좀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언제가 마지막일지 모르잖아, 사실.
그렇지.
뭔가 그렇게 생각하니까 되게 저 모습이 마지막일까 그런 거지. 하지만 마지막이 아닐까.
그렇지. 항상 누구랑 헤어질 때는 이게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그 순간 소중하게 헤어지는 게 좋죠.
그러게.
그러니까 할머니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 건강하실 수 있어.
<laughs> 우리보다 건강하셔.
진짜 건강하시니까
<laughs> 그래서 걱정할 필요는 없고.
힘을 받으러 그리고 드리러 오자고. See you next year.
이모도 안녕.
프라하게 가셨습니다.
되게 할머니랑 느낌이 다르다.
그러게. <laughs> 점핑하죠, 점핑.
<laughs> 점핑하면서 가셨어.